어, 제 수업은 어, 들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아, 아주 즐겁고 재밌고 진행이 되고 자유로운 분위기예요. 네, 그래서 중가운데 신나는 일이 있으면 같이 박수도 치고 어, 호응도 하면서 진행이 됩니다. 어, 특히 저는 대학원 수업을 더 많이 강의하는데 네, 대학원 수업에서는 더더욱 저를 찬양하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찬양을 내가 해야겠다, 기쁘다. 네, 마음대로 편하게 하십시오. 네, 그러나 너무 길지 않게 어, 담백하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수업을 어, 강의를 어, 앞으로 들으실 분도 있고 이제 이미 듣고 계신 분도 있고 들으신 분도 있을 텐데 어, 그거 포함해서 어, 우리 대학이 어떻게 이러한 에이아이 시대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가, 어떻게 대학교 생활을 슬기롭게 하는가. 그래서 제목 오늘 부제를 네, 뭐라고 지었다? 네. 그렇죠. 제 질문의 답은 보통 파워포인트에 다 있어요. 보고 읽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과 슬기로운 대학생활, 네, 특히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없어 보여요? 그렇지. 어. 네, 원래 찬양은 이렇게. 네. <laughs> 네. 아, School of Information Technology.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우리 이제 아이티 공과대학이고 그 다음에 제가 대학원에 어, 주임 교수였기 때문에 Graduate School of Information Security. 네. 어, 굳이 영어로 왜 써오셨어요? 그래도 대학원 교수니까 있어 보이려고 이렇게 영어로 써왔습니다. 네. 이거를 여기 키보드로 해야 됩니까? 네. 그냥 이걸로 하지 뭐. 네. 그래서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네, 사 차 산업혁명, 특히 우리는 이제 교육기관이니까 교육혁명에 연관시켜서 얘기를 해봤고, 에이아이, 그 다음에 어, 엠아이티에서 만들었던 그 논문 생성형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다 짜-, 짧게 짧게입니다. 시간이 오늘 뭐 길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잔디 줌, 메타버스, 대화형 에이아이, 그 다음에 지피티 책까지 쭉 달려볼 거예요. 네. 그동안에 벌어졌던 일들을 네, 한 오 분 안에 급속히 제가 달려갈 겁니다. 네. 네. 그 뒤에 이제 여기 빈칸이 써 있는데 여기에 이제, 어, 시험 문제도 좀 이렇게 얘기하고. 네. 네.
자, 미, 어, 새로운 교육 형태를 통해서 인재 양성을 향상해야 된다라는 명제가 떠올랐습니다. 네. 제가 그랬을까요? 아니죠. 네, 네, 네. 어, 세계 미래학자 우리 두 분을 항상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누굴까요? 네. 첫 번째 분이 누굴까요? 그렇죠. 네. 우리 학생들 이렇게 다 똑똑해요. 네, 피터 드러커 선생님께서 네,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알겠지만 제삼의 물결이라는 책으로 유명하신 분이죠. 네, 그래서 교육의 미래는 전통적인 대학의 캠퍼스 밖에 있다. 어디 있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온라인 교육이 있다. 네, 바로 우리 사이버 공간을 활용한 거를 하고 있고, 특히 대한민국에서는 또 우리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는 이렇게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하이브리드형으로 하고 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앞선 교육 형태를 이루고 있다. 없어 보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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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어 보이죠? 네. 네. 두 번째 분은 또 누굴 모시고 왔냐? 네, 엘빈 토플. 원래는 이거 다 질문하면서 해야 되는데 시간이 짧기 때문에 네, 한 번 정도만 여쭤보고 <laughs> 제가 답을 하면서 가겠습니다. 네, 엘빈 토플러 선생님입니다. 여러분도 다 들어보셨는지 알겠지만 이분도 주저리 주저리 하셨는데 결국은 인터넷 공간, 사이버 공간에 활용된 업무 환경을 사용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직장 생활 하시면서도 이미 인터넷 환경, 사이버 공간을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젊으신 분들은 옛날에 어떻게 사용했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예. 쉽게 이야기하면 서류에 서명 받는 것만, 결제 받는 것만 하더라도 옛날에는 서류 철에다가 이렇게 하면 제 연식이 너무 나오는데, 네. 어, <laughs> 어, 서류 철에다가 들고, 네. 어, 직접 사람을 만나서 그 슈퍼바이저 또는 매니저를 만나서 결제해 주십시오. 어, 설명해봐. 어, 그러면 탁 고민하는 척 한 다음에 그다음에 서명하고 잘해봐 이랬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네. 앱에 땡강 뜨면 <laughs> 네, 제가 이렇게 앱에 이렇게 해서 그냥 결제 누르고 끝납니다. 네, 끝납니다. 물론 거기에 의견 사항 있으면 의견을 넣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교육도 그렇고 회사 생활도 그렇고 우리가 어, human race, human race가 뭐지? 아, 요건 안 써놨어. 어. 그러니까 인간 종족이 <laughs> 발전을 하면서 네, 이렇게 점점 사이버 공간에서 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말. 여기 녹화 부분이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어, 제가 어, 요 바로 전 직장이 삼성전자였어요. 근데 삼성전자에서 일할 때도 어, 제가 일할 때도 많이 이렇게 사이버 공간으로 됐는데 지금도 연락해보면 더 사이버 공간으로 일해서 네, 출근들을 안 한대. 미치겠어. 그럼 괜히 나왔어. 어, 어, 사이버 안 출근해도 되는데. 어? 어, 어, 우리는 교수들은 출근해야 돼. 근데 거기는 출근 안 해도 된대. 어, 그리고 새로 들어온 신입생, 신입생이 아니지. 아, 새로운 신입사원, 그렇죠. 어, 없는데 맞춰. 어, 야. <laughs> 어, 신입사원들은 어, 코로나 때 주, 워낙 출근 안 하던 거를 경험을 해가지고 출근하기 싫다고 그런대요. 네, 이거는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미국도 출근 안 하겠다고 데모들을 하고 있어요. 네. 어, 그래서 경영자, 경영자와 어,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끼리 막 그 데모를 하고 싸움을 해서 네, 일주일에 한 번 출근하기, 뭐 이틀만 출근하기, 뭐 이런 식으로 네고를 하면서 살고 있어요. 네. 오히려 일본에서는 네, 건물을 다 빼고 있죠. 네, 그래서 자기 자리가 없어. 회사를 가도 어, 다 같이 쓰는 거야. 스마트 오피스. 어, 그래서 돌아가면서 오기 때문에 자기네 건물이 예를 들어서 삼 층을 빌렸으면 이 층을 돌려줬어. 건물주한테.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죠? 돈을 안 내도 되잖아. 네, 그래서 이윤이 생기기 시작했어. 어, 그래서 모든 경영자들이 다 회사에 안 출근하는 거를 싫어하는 것은 아니다. 네. 이런 식으로 했다가는 제가 시간 내에 다 얘기를 못한다. <laughs> 네, 그래서 일 차 산업, 이 차 산업, 삼 차 산업, 사 차 산업, 여러분 고등학교 때 다 배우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일 차 산업, 사... 참고로 제가 어, 교양으로 읽는 아이티라는 교양 수업을 또 강의하고 있어요. 네, 요거보다 더 재밌게 강의합니다. 네. <laughs> 네, 시간 나시면은 네, 강의 네, 하시면 가을 학기에 열려요. 가을 학기에. 네, 오케이. 네. 아, 그래서 네, 사 차 산업혁명 에이아이와 아이오티 이렇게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이렇게 두 글자로만 축약을 해서 얘기하고 있죠. 네. 어, 에이아이와 아이오티. 사 차 산업혁명에 여러 가지 테크놀로지가 있는데 가장 핵심에서 두 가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아이오티. 네. 교육적에서는 이제 learning environment. 우리 벌써 사이버 공간에서 교육을 받고 있죠. 네. 또 이렇게 하이브리드를 하고 있죠. 또 조금 이따 얘기할 줌, 메타버스, 홀로그램, 네. 이런 거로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교육 방향은 아직 학부에서는 잘 모르셔도 됩니다. 네. 대학원에서는 이제 피비엘이라는 방식하고 네. flipped learning, 네. 뭐 이런 걸 얘기하는데 모르셔도 됩니다. 네, 이거는. 네. 자, 그러면은 교수님, 어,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요? 네. 네. 그래서 사이버 대학의 끝판왕이라는 대학이 네, 미국에 생깁니다. 그 이름하여 미네르바, 아, 이거 물어볼 거랬나? 자, 미네르바 대학이라고. <laughs> 네, 미네르바라는 게 생겨서 네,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저희하고 어, 그 라이브 강의할 때 네, 요렇게 하시죠. 네. 근데 소프트웨어가 조금 틀려. 네. 왜냐냐면 우리는 이거를 십 년 전부터 대학원에서는 이미 대학원 솔루션을 하고 있었어요. 믿기 어렵지만 이게 접니다. 네, 좀 젊었었어요 그때. <laughs> 어, 근데 아, 지금은 다 이제 줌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네, 어, 이때는 또 개인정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서 잘 보면 이름도 보이는데 뭐 다 생략하시고 네, 어쨌든 이렇게 하고 있었다. 네. 누가 더 먼저 했다? 우리가 더 먼저 하고 있었다. 어, 대학원이, 대학원, 대학원. 어, 세종사이버대학원이 먼저 하고 있었다. 네, 그래서 어, 뭐 또 그 현실적인 목표도 뭐 좀 다른데 뭐 거기까지는 오늘 했다가는 네. 네, 그래서 우리나라, 아, 우리, 우리 대학이 또는 우리 대학원이 이렇게 인재 양식, 어, 인재 양상을, 양성을, 어, 양성을 어, 실무와 학술적인 내용을 어, 융합해서 하고 있다. 네. 어, 그냥 사이버 공간에서만 하는 줄 알았더니 우리 사이버 대학의 컨텐츠가 어떻다? 실무가 융합돼 있다. 나 이런 거 배워보지 못했어. 나 대학교 때. 이렇게 배웠으면 나도 회사 생활을 쉽게 했을 텐데. 어, 너무 어렵게 했어. 네. 근데, 네, 저, 있어 보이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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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네, 오케이. <laughs> 네, 그래서 실무와 학술적인 내용을 항상 저희가 강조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 모두 학술적으로 완성을 해서 박사가 되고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네, 네. 일단 현업에서 먹고 살아서 승진을 해야지. 네, 뭐 오늘 갖고 오진 않았는데, 그래서 대학원 애들은 다 승진을 하고, 어, 그, 뭐, 경진대회에서 상을 타고 뭐 그런 얘기가 뒤에 조금 있습니다. 네. 없어 보여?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교수자가 이제는 단순 지식 전달자죠. 옛날엔 그냥 강의하면 그냥 듣기만 했어요. 네. 근데 이제는 이렇게 어, 대화를 해야 돼. 대화를. 어, 넌 어떻게 생각하니? 물론 이제 학부에서는 조금 이제 그 교육적인 내용이 고정이 돼 있으니까 textbook에. 어, 근데 이제 대학원까지 가면은 이제 원래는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아까 앞쪽에서 얘기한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flipped learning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에 의해서 진행이 돼야 되는데 거기까지는 안 가셔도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단순 강의자에서 지식 전달자에서 moderator 역할도 하고 있다. 또는 녹화 전 강의 내용을 무진장 준비 잘해야 돼, 우리가. 어, 옛날에는 강의하면은 교수님이 뭘 갖고 오시던 녹화도 안 하고 마음대로 떠들다가 갑자기 밖에 꽃이 탁 휘날려. 그러면 어떡합니까? 오늘 수업 말고 나가서 야외 수업 한번 할까? 그러면 이제 나가서 야외 수업을 하거나, 어, 아니면은 봄바람이 분다. 그러면은 어, 우리 첫사랑 얘기 한번 해볼까? 그럼 박수들이 나오면서 네, 수업을 듣던 시절이 있었어요. 연식이 조금 너무 많이 나와서 죄송합니다. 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도하는, 일부는 주도하는 수업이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어, 어떤 분이 나오셔가지고 네, 어, 인터뷰를 하게 되더라. 신문사에서 와서. 아, 또 놀랍게도 네, 이게 제 옛날 모습입니다. <laughs> 네, 네, 제, 제 옛날 모습이에요. 네, 네. 어, 사 차 산업혁명 리딩하는 세종사이버대학 정보보호대학. 어, 없어 보여요? 아, 그렇지. Thank you. 어. 네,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공부하고 양방으로 수업하는 미래형 교육. 네, 이거 언제 벌써 어, 했다? 네, 지금 여기는 십칠 년도로 했지만 저는 이거보다 한 오, 육 년 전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 대학은 그러면 어떻게 하고 있느냐? 네, 여러분 잘 아시는 것들입니다. 처음에는 이 게시판, bulletin board를 했었고 공지와 답변을 통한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엔 협업이란 말을 안 썼어. 교수는 신이었어. 네, 그러나 제가 이렇게 하늘로 해서 땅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네. 네. 협업을 같이 합니다. 여러분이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나는 답하고 또 어떤 다른 친구와 다른 의견 있으면 또 게시판에 올리고, 네. 끝까지 물어보는 사람이 있으면 제가 아예 동영상으로 녹화해서 올리기도 합니다. 네. 근데 어쨌든 어, 이렇게 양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뭐였습니까? 이비에스 기억나십니까? 그냥 티비 틀어서 보시거나 아니면 녹화한 내용을 그 사람한테 못 물어보잖아. 근데 지금 물어보잖아. 그 답하잖아. 그리고 그 질문 속에서 여러분들은 또 새로운 질문을 하고. 네. 그래왔죠? 네, 네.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잔디가 저희 어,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네, 협업을 할 수 있는 채팅 플랫폼이다. 네, 더 이상 사용하지는 않는데, 왜냐하면 이제 줌이 또 들어오고 어, 뒤에 얘기하는 메타버스가 들어오기 때문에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아서 쓰지 않고 있는데, 네, 줌은 네, 그렇게 또 협업하는 플랫폼으로, 아니, 쏘리, 잔디 플랫폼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잠깐 제가 이렇게 정신이 없이, 여기 왜 시계가 없습니까? 네. 어이구, 십육 분. 자, <laughs> 아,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네, 메타버스, 어, 생성형 에이아이가 여러분들 이제 다 있습니다. 네, 여러분 홈페이지에 가시면, 네, 그래서 하는데, 대표적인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를 우리가 챗 지피티라고 그러죠. 네. 이렇게 하고 나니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네. 박수 한번 쳐도 되는데. 아, 박수 칠 일이 아니야? 어, 어. 사이버대, 국내 사이버대 최초 메타 캠퍼스 구축. 어. 아니, 좀 더 강해져 보자. 어. 자, 이렇게 메타버스 구축해서 여러분들 가시고 있고, 네. 세종사이버대 교육부 진단평가 최고 등급 에이 일 등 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네, 네. 세종사이버대학교는 육 개 진단 영역, 즉 네 개 진단 영역인 교육과정 영역, 교직원 영역, 학생 영역, 원격 기반시설 영역에서 최대 등급과 최대 우수 영역을 차지했다. 반대로 얘기하면 일 등 했다. 네, 일 등 했다. 어, 어. 그리고 아직 진단을 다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의 타이틀은 계속 남아있다. 네, 네, 네. 거기서 끝나질 않아요. 어, 거기서 끝나질 않아. 이렇게 우리가 어, 교육 프로그램을 계속 어, 어, 발전시키고 나니까 네, 이런 일이 와요. 네. 세종사이버대 대한민국 브랜드 명예의 전당 사이버대 부문 일 위. 없어. 왜 박수 안 하지? 어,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음. 네, 이게 어, 대한민국 정부에서 주는 유일한 브랜드 대상입니다. 어, 다른 거 프라이빗 컴퍼니에서 하는 게 아니라, 네. 어, 그렇지. 어, 오 나와. 그래, 그래야 돼. 어. <laughs> 오 해야 돼. 오. <laughs> 네, 요거는 좀 오래전 얘기인데 사 차 산업혁명으로 해서 우리가 서울대와 세종사이버대 K-MOOC 묶음 강좌 선정. 이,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기존에 그래서 저희가 네, 이 K-MOOC로 네, 블록체인에 대해서 저희 대학, 대학이 선정을 받아서 강의를 녹화했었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선정을 받았다. 네, 이것도 역시 네, 뉴스 어, 대학 한국대학신문에 난 거 그대로 제가 갖고 온 겁니다. 내, 내가 얘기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어. 어, 그래서 대학원 자랑도 또 하나 해야지. 네, 요렇게 해서 네, 최한주 원우가 네, 무슨 상? 네, 장관상. 경진대학 경장. 어, 또 장관상도 받고 국무총리상도 받고 대통령상 등등 받았는데 하나만 갖고 왔어요. 네. 어, 내가 얘기했다? 아니다. 중앙일보에서 얘기한다. 어, 없어 보여? 있어 보여. 그렇지. 너무 강요하는 것 같다면 없어 보인다고 해도 돼요. 네. 자, 그래서 어, 이 친구도 직, 직장인입니다. 현 세종시청 주무관이면서 정보보호대학원 박용석 주임교수 연구팀 소속 최한주 원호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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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그 다음에 내 이름 나온 데를 읽어야지. 또한 최한주 원호는 <laughs> 박용석 교수 지도하에 여러 편의 학술 저널도 출간하고 있다. 한편 박용석 교수팀은 기존 연구에도 블록체인, 제이 회 블록체인 산업대상 학술 부분 준우승? 대상, 대상, 스마트 시티 보안, 포렌식, 어, 빅데이터, 자율자동차 해킹 등 사 차 산업혁명에 발맞춰 조였다. 그래서 여러분 제, 저기 우리 대학의 정보보호학과 제 홈페이지 들어가서 눌러보시면 논문을 네, 이렇게 써놨어요. 네. 지금 확인해도 돼. 어, 어. 놀랍죠? 나도 놀래, 나도. 어, 나도 놀래. 어. 어. 그 한 학생은 논문을 여덟 편을 쓰고 졸업을 했는데 어, 아마 세계 기록일 것 같아요. 어, 대한민국이 아니라. 네. 네, 어, 이건 대학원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 뭐, 근데 이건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필요한 건 아니니까 그냥 읽고 지나가겠습니다. 논문 학술 연구회, 자격증 연구회, 산업 연구. 여러분은 이제 학부 때는 동아리를 하시고, 이제 대학원에서는 이렇게 연구회라는 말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뭐 똑같습니다. 우리는 트랙을 학부하고 대학원하고 맞춰놨기 때문에 산업보안 전문가, 해킹 전문가, 사이버 수사 전문가 이렇게 하게 돼요. 네, 요게 이제 엠아이티에서 만든 에스아이, 에스씨아이젠이라고 해서 어, 그 자동으로 페이퍼를 생성하는 에이아이인데, 네, 요거는 좀 오래된 얘기므로 네, 또 지나가겠습니다. 뭐 결론만 얘기하면 이름만 이렇게 넣으면 논문을 하나 써줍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고서죠. 보고서. 대학에서는 보고서. 네, 그래서 네.
이렇게 써서 또 통과까지 했다. 네. 학술지에서 통과까지 했다. 네, 그런 신문 내용인데, 네. 네. 우리는 이제 네, 어, 챗지피티를 하고 있고요. 네. 어, 챗지피티의 장단점이 있는데, 자, 어, 이런 챗지피티를 사용한 데 있어서 생성에 의해서 중요한 것들이 있다. 질문을 잘 해야지 완성도 높은 답변을 얻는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초기에 챗지피티는 질문하면 틀린 답도 많이 했다. 많이 했다. 뭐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누구다? 그러면은 이제 잘못 대답하고, 뭐 대한민국의 인구가 몇 명이냐? 그러면 또 잘못 대답하고, 뭐 이런 식으로 있었어요. 네, 그건 이제 어, 최근 소식까지는 셀프 러닝을 에이아이한테 못 시켰기 때문에 이제 과거형으로 얘기를 했었고, 또 이제 그 중가운데 어, 그 튜닝하는 파라미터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잘 못했었어요. 네. 그래서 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까지 알 필요는 없고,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 어, 이제 혹시나 보고서를 쓰는 과제가 아직 남아있는 과목이 있으시다면 네, 챗지피티한테 네, 써달라 그러면 써줍니다. 어, 어, 해봤어? 해봤어? 어, 잘하셨어요. 네, 네, 네. 어, 어, 대학 본부에서는 이거를 쓰게, 아니, 교육계에서는 이걸 쓰게 해야 되느냐, 학생들 쓰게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아직 논란이 많지만 저는 편하게 쓰라고 합니다. 네, 요걸 잘 쓰는 방법을 아는 게 더 중요한 거지. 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자료를 얻기 위해서 구글 검색을 잘하는 게 중요했는데 지금은 생성형 에이아이한테 잘 명령을 내려서 완성도 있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더 중요해졌어요. Oh my God. 오, 표정 좋아. 굳건해. 오케이. 그게 좋았어요. 네. <laughs> 네, 그럽니다. 네. 어, 그냥 읽어만 드릴까? 네. 정답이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어, 본인들이 검토 능력을 갖고 있어야 돼요. 즉, 이거 이제 영어로 크로스 체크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어, 에이아이에서 생성형에서 뭘 만들어, 레포트를 만들어줬다고 해서 그게 백 퍼센트 팩트인지 아닌지 네, 그거를 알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그걸 자, 자기가 다시 검색을 해서 어, 그게 어느 정도 완성도 있다는 걸 갖다가 다시 한번 네, 컴파일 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셔, 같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시키기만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매니저급인데 뭐 일을 시켜봤는데 걔가 일을 해왔는데 그 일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려면 여러분도 그 일을 해봤던 사람이었겠죠. 네, 안 그러고선 이렇게 시키면 뭐야, 뭐라고 그래요? 두 글자로. 네, 꼰대라고 그러죠. 네, 그러니까 <laughs> 꼰대가 되지 않으려면 <laughs> 내가 좀 해... 죄송합니다. 네. <laughs> 자, 아, 네, 그래서 어, 그래도 장점이 아무것도 모르는 입장에선 참고 자료가 된다. 자, 내 레포트에 아웃라인을 좀 줘라. 그럼 걔가 이렇게 써줍니다. 네, 그래서 영어가 조금 더 잘 되는데 어, 그렇다고 영어를 배워서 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한국말을 조금 에이아이가 잘 못하더라도 뭐 한 수 있겠어요. 네. 우리가 열심히 훈련을 시켜서 한글도 잘 되게 어, 네, 뭐 그 정도입니다. 뭐 여기까지 다 알려드리려면 시간이 더 걸리기 때문에. 근데 어, 이제 왔어. 어, 왔어. 어, 왔어, 왔어. <laughs> 그분이 오셨어. 가만있어 봐. <laughs> 시간을 좀 보면서. 네, 어이구, 오시오. 삼 분 만에 끝내. <laughs> 자, 자, 어, 제 시험은 뭐 간단합니다. 네, 교안과 강의 내용 중심으로 어, 나가기 때문에 네, 뭐 별게 없어요. 네, 어, 어, 미국의 산업보안이 어떤지, 대한민국의 산업보안이 어떤지, 국가 핵심 기술은 뭐고, 산업기술이란 뭐, 뭐고, 정보보안 거버넌스가 뭐고, 그 다음에 산업보안관리사, 저희 분야에서는 이 과목에서는 이제 자격증을 딸 수 있게 해주죠. 네, 그래서 이 자격증에 에, 그 시험들, 과목들을 뭘 공부해, 어, 해야 되는가, 뭐 요 정도를 네, 제가 얘기하는 말투로 쓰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뭐 객관식으로 이렇게 찍는 거 없어요. 어. 써, <laughs> 말을 이렇게 <laughs> 기술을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혹시 시험 문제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음. 오케이, 네, 좋아요. 네. 자, 그 뒤는 네, 어, 요거는 이제 아, 영어로 이렇게 써 있는데 이제 참고입니다. 그냥 슬쩍 지나가 보죠. 네, 요거 요것도 제가 논문 어, 안철수 연구소에서 일하고 있는 팀장급 네, 오창현 원호하고 꽤 오래전에 썼습니다. 네, 그래서 정보보호 컨설턴트 양성을 위한 정보보호 컨설팅, 피비엘 공학 뭐 이런 것도 썼었습니다. 네, 수십 개를 썼습니다. 아, 아까 나온 예제, 네, 홀로그램을 이용한 교육 예시. 여기 홀로그램이어서 영화 제목은 토탈 리콜인데, 네, 요 영화를 아는 사람은 또 연식이 굉장히 보장되시는 분들입니다. 네. 아, 요거는 serious해? 심각해? 왜? 재미가 없어? 오케이. 네. 아, 이거는 계속 에이아이가 어, 발전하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 이렇게 쓴 건데, 여러분 뭐 그냥 역사적으로 이렇게 되고 있다만 어, 보시면 시간축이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이천, 이천십, 이천십으로 쭉 지금 가고 있다는 것만 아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필요가 없고, 요건 저희 이렇게 대학원 학술대회 가서 이렇게 발표, 엊그제도 갔다 왔습니다. 네, 엊그제도 강남에 가서 이렇게 학술대회 이렇게 사진도 찍고, 네, 발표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네. 어, 저희 학생 중에는 또 이렇게 네, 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네. 민희진하고는 상관없어요, 이거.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사진도 다 찍어서 어, 지내고들 있습니다. 어? 그게 끝이라고? 어, 진짜 그게 끝이야? 아, 네. 이런 거 나와야죠. 제가 작년에, <laughs> 제가 작년에 연구년을 갔다 왔는데, 네, 일본에도 갔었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에게 어, 그냥 정신적 건강을 위해서, 네, 도쿄대 옆에 있는 공원입니다. 우에노 공원이라고. 아, 여기서 빵 터질지 몰랐네. 여러분들 개그 코드를 내가 잘 모르겠어. 네. <laughs> 네, 요거는 네, 그 미술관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어, 여기까지 어, 끝내려고 그러는데 이제 클로징으로 혹시 아무 질문이나 있으신 분 질문하셔도 됩니다. 네. 네, 이렇게 아무 질문 아무거나 얘기해라 그러면은 제일 먼저 하실 것은 네, 저에 대한 찬양입니다. 오늘 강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를 네, 뭔가 그 원후회 어, 대학원 원후회라고 그러는데 원회 임원, 네, 학생회 임원이 한마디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얘기하시죠. 네.
아, 오늘 강의 너무 완벽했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네.
최고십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한번 박수 합시다. 네. 네, 네. 자, 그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